성경의 결론입니다 this is the conclusion of the Bible. 그리고 어, 이제 미래를 가는 방법입니다 And this is by which we can head the 어떤 상황에도 이길 수 있습니다 no what the we can <laughs> 예, 지금 제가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 몇 분을 매, 매주 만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것인가를 하기 위해서니다 그분들에게 오늘 제가 메시지를 한게 좋았어요. 제일 미자립 교회에서 문제되는 부분이 뭔가? 또 교회, 큰 교회도요. 막상 성도 개인들을 쳐다보면은 조금 놀랄 정도로 그 흔들리고 있어요. 그게 뭔가 그걸 얘기했습니다. 또 이제 우리 황관주 목사님 아들이 결혼한다고 인사를 하러 왔어요. Uh, 그전도사님 내가 볼 때는 앞으로 좀 어, 귀하게 쓰임 주 목사님의 아들, 황간주 목사님의 아들, 어서 메시지를 같이 줬습니다 그게 뭔가 하니깐요 우리는 당장 아들, 황간주 목사님의 아들, 황 이런 것들이 많아요. 예 문제가 생기죠. We 또 이제 문제 있는 사람 만나게 되죠. We also meet with with 그래서 이걸 이게 끝나면 괜찮은데 턱없이 갈등 생깁니다. 시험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를 얘기해 줬어요 많은 분들이 전도하러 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 A lot of people think they need to go out to evangelize, but what's even more important than that is this. y 어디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because these things exist no matter where you may be. 근데 보면요 당장에 여러분들이 문제 생기면 그게 또 빠져버리죠. but once again, when we encounter problems right off the bat, you fall into a trial because of it. 또 이제 막그 갈등 생기지요. 또빠지지 생기 then you fall into the conflicts that you experience. then you fall into the trials that you encounter. 이래 가지고 내 모든 인생 구십를 여기다가 갖다 바치는 거죠. 그렇게 되어지면요. 어, 조회가 이상스럽게 부흥이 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이 막 365일 캠프 나가도 도움이 안 되죠. 또 어쩌다가 말이죠 조건이 되고 목사님 능력이 있으면 교회 큰 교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성도 개인은 여기 빠져 있다. 네그 사람이 살아나겠어요. Be 그래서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So this is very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That's why I can say this to you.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어떤 문제도 문제 아닙니다. Christ, no 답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걸 해요. 목사님들이 말이죠. 교인들은 전부 여기 빠져 있다니까요. 이걸 빨리 답을 줘서 이렇게 해야지 안 놔두면 계속해서 여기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이 나와 함께 같이 갈 수가 없어요. 나는 문제 속에 자꾸 빠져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인데 안 맞잖아요. Problem, 그리고 실제 기도하고 나하고는 멀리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전도는 나하고 더 멀리 있어요. 그냥 안 맞기 때문에요. 그런데 왜안 맞는 거니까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문제 속에 빠지고 문제를 보는 겁니다. Then why it fit? It's 정확하게 말하면요, 여러분에게 생긴 문제는. 필요한 겁니다. 단한 개도 문제가 아닙니다. 아, 고통스러운데요. 필요하니까 주신 거 하나님이에요. 그럼이 답을 얻어버리면 굉장해지는 겁니다. 이 문제는요. 갈등이 막 생기죠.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생기는 갈등은 진짜 미치거든요. 이거요. 축복이 아니고요 굉장한 축복된 갱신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또잘 안돼요 갱신이 얼마나 힘든지 이걸 조금 알아들어버리면 계속 문이 열리게 됩 어, 여기저기서 말썽이 생긴다는 것은 여 기저 기에 대한 관 심이 생긴다는 거 거든요. 빨리 갱신 해야 되 는데, 오늘 축복 을 놓치 게되는 거든 요셉 이 누명 을쓴것은 하나님 이그집 에서 나오 라는 겁니다. 그는누명쓴 것만 쳐다 보게 되 죠? 자, 그러 다가 막 시험 듭니다. 시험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What's the very first do you do when you fall to a trial? 시험들면은 When you fall i n to a trial. 교회에 나가야 되겠다 그러 say I should go to church. 그래 그런 식으로 전역에 가르치면 되겠습니까? h a t is h o u l d leave the church. How can you teach your children that way? 우리 또 시험들면 어떻게 합니까? 해결하려고 합니다. What happens when we fall i n to a trial we try to solve it. 아닙니다. No. 거기서 큰 실수를 또 하는 겁니다. Again there we make another mistake. 기다림입니다. It's wait. 여기서 많은 메시지들이 나와요. We wait, we so 이 속에서 많은 응답들이 나와요. This, so 이 누림이 대단한 누림입니다. 렘넌트 일곱매입니다. 아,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주로 요셉, 다윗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많은 걸 누릴 수 있어요. 특히 죽음에 직면했던 우리 포로들, 바벨론에 있는 걸 보세요. 초대교회가 250년을 기다렸어요. 많은 응답도 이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어 전도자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오해가 뭔가니까 기다린다니까요. 뭔가를 기다린 줄 아는데 아닙니다. 많은 응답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That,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결정해 있는 것은 나중 지나면 다 후회할 겁니다. 어지간한 것은 기다리세요. You make, you so times, 잘못된 사람 기다려 주세요. 특히 교회 안에서 말이죠. 기다리지 않으면 이리 짜르고 저리 다 짜르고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좀 실수한 사람도 기다려줘야 됩니다. 정말 기다릴 줄 몰라요. 그러니까 교회는 계속 문제들이 터지는 겁니다. 자, 이때부터 이게 보입니다. 뭘 말입니까? 결론이 보입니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 때문에요. 끝이 보이잖아요. 예루살렘 유다 땅 끝까지 이르러 정인이 되리라. Mm -hmm. 그래, 결론이 딱난 겁니다. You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끝내버리면 모든 허감은 그 제 손드는 겁니다. 그렇죠? <놀람> 여러분이 끝안 냈다는 거 알아요. 이 사단이 알고 자꾸 갖다 주는 겁니다. 개도 <놀람> 아무데나 오줌 안 싸요. <놀람> 그렇죠? 개도 사살다니 보고 좀 여기는 싸도 괜찮겠다. 라는 판단이 와야 다리를 드는 겁니다. Dogs, that that, oh, right 그렇잖아요. 파리도 아무 데나 안 옵니다. 좀 뭔가 이 코에 대한 좀 자극을 줘야 가는 거지 그렇잖아요. Flies, them them 저는 쓰레기통에 나비 나는 걸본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Right? 쓰레기통을 어떻게 하는지 파리들이 날아와 그러게. Know, 정말 쓰레기통 있는 나비 그는 중령 등 걸린 게지 어떻게 그 오겠어요. 진짜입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끝난 겁니다. So 여러분이 하늘의 자녀 되는 순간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so 계속 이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속는 거예요. 여기서 내 인생 99%를 보내기 때문에 얼마나 어려운 걸 당할까요? 여러분 교인이 작아도 이 언약을 잡아버리면 성도들이 살아나요. Of this, then all the will come to life. 만약에 말이죠 여러분을 보고. 하, 저 사람 너무 문 제가 많다. 하, 저 사람 너무 내인데 갈등 준다. Really 저 사람 진짜 너무 나에게 시험 을 준다. Really me me 어떻게 되겠 습니까? 그 사람 이 장로 님 이라면 어떻게 되겠 습니까? 어렵 죠? 그 사람 이 목사 님 이라면 어떻 그 사람 이 목사 님 이라면 어떻 겠 습니까? 그라면 어떻 겠습니그겠습니어어그 사람 이 목사 님 이라면 어어그습니 여러분 들이, 문 제한 거는 문제 아니 다는 걸알 아야 돼요. 계속 는 불신자 들이 말하 는용 어를 쓰고 생각 을하게되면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문제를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답을 주시는 겁니다. 거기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이 진짜로 그리스도로 끝내버리면 가장 먼저 허감 세력이 결박돼 버려요. 그러면 이 응답이 계속 오는 겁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쓰임 받는 삶을 살게 돼요 쓰임 받는 삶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and a life that is used by god is so very simple. 예, 생명을 는 사람은 사람이 복잡한 게 아니고 단순합니다. People who are used by god are not complex or complicated. They're very simple. 이걸 보고 뭘 합니까? 천명. It's our heavenly mandate. 소명. And it is our calling. 사명. it's our commission. 안다래요. It's very simple. 일심. one heart. 전심. whole heart. 지속. and continuation. That's what results. 오늘 얼마나 쉬운 건지 몰라요. So so 오직 Only 유일성 uniqueness. 재창조 24, 25, 25 영원. Eternity. 나머지 거는 따라오는 거예요. 이렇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55세 50, 넘어서면요 몸에 병어옵니다. 절대로 오게 돼요. 그럼 막 복잡하게 살면요. 반드시 여러분 심장의 폐에는 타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은 어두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말이죠. 그렇게 막각인식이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결혼해도 애도 딱 그렇게 됩니다. 끝나버렸다니까요. 그래서 천명 소명 사명 당연 필연 절대 일심 전심 지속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왜 그렇습니까? 끝났으니까. 나는 사단의 자녀가 아닙니다. 장세기 3장하고 끝났습니다. 그렇죠? Not 지옥 배경하고 나 끝났다니까요. 그러고는 이 마귀는 내 주인이 아닙니다. 끝나버린 겁니다. 그런데 못엇 뭐 때문에 이 바지에 있을 겁니까? 끝난 거예요. 그러면 단순해지는 겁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역사들이 이제 있는 네. 하나님이 만드신 삶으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뭡니까? 그야말로 하나님의 것으로 가게 됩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주신 걸로 뿌리 내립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신 걸로 체질됩니다. 이때부터 이제는 놀라운 역사, 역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면에 병이 있는 사람, 걱정하지 마시고 은약 속으로 들어갔을 때 없어지게 만들어 버려야 됩니다. 우울증 환자들이 많다고 하는데 요 제가 보기에는 우울증 환자들이 이축복받기 가장 좋은 체질입니다. y really yeah, 우울증 자체가 일심전심 지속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들어가 버리면요 기가 찬 겁니다. 이게 여러분 그 집에 자폐아가 있으면요, 그 엄마가 24, 편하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이리로 들어가라. 안 그러면요, 이게 굉장한 기회를 놓치게 되는 이쪽으로 들어가라. 이 속에서 어떤 문제 해결되는데 언제 역사에 일어냐면 이때입니다. 혹시 여러분 본인을 알까는 여러분 꿈을 꾸게 되면 어떤 꿈을 꿉니까? 뭐 여러 가지 뭐 꿈이 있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꿈을 겁니까? Kind of sure 여러분 꿈을 꾸는데 말이지만 내가 날 쫓긴다. 여러분 분명히 그거는요 가김 뿌리 체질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o 고쳐야겠죠. 여러분 꿈을 꾸는데 말이죠, 막 그냥 내가 막 불안하다. 그게 이제 이거 된 거는 말이죠. 내가 꿈을 꾼대도 막 하, 메시지 보고 이런 사람 있습니다. 이, 이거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Their roots in 꿈을 꾸도 막 욕하는 사람 있습니다. There are who are even and using in their 어쩔 수 없습니다. Their in 이게 엄청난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This will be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가긴 불리체된 여러분은 세계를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Christ, 뭘 말입니까? 모든 세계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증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가문의 흐름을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현장 가면 은그 흐름을 뒤바꿀 수 있어요 field, 예, 과거를 바꿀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현재 뿐만 아니라 미래도 바꿀 수 있어요 present, 그걸 보고 이 능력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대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확실합니다 sure 그래서 흐름을 바꾸는 아홉 가지 얘기인데요 그걸 자세히 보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흐름을 바꾸는 9가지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뭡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거예요. It's what God gives from above. 그리고 사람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를 본 거죠. 그러면서 과거, 현재, 미래는 시간표를 본 겁니다. 두고 보세요. 여러분 속에 들어간 이것은 시대를 바꿀 겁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뭐하고 있는지 압니까? 지구상에서 그 어떤 사람도 할수 없는 오직 복음 때문에 모이는 시대 흐름을 지금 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 속에 들어간 것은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큰 능력이 나타났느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어직 성령 역사기 때문에 아무도 바꿀 수 없어요. 병든 자 두려하지 워 마라. Sick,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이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Right now, 영적 문제 있는 자 흔들리지 마라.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신다고 되어 있어요. Says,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목적을 두고 하나님이 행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성전 삼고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이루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잖아요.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연약한 줄 아시고 성령께서 여러분, 을서 간절히 기도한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면 빨리 할수 있죠. 증인으로서. 분여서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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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현장을가문을 바꾸는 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 누리게 해주옵소서. 가면서도 응답을 받게 해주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하는 중에. 치유되는 역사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요새 동안 증거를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어려운 현장을 바꾸는 하나님의 역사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